원래 이승기 하면 국민호감 그 자체였는데 결혼 한번 하더니 사람이 완전히 맛이 갔더라. 이승기 장인이 주가 조작으로 260억을 횡령한 사건 때문에 팬들이랑 주변에서 왜 사기꾼 집안이랑 결혼하냐고 계속 뜯어말렸어. 근데 고집 꺾지 않고 끝까지 결혼하고 전국민적으로 욕을 먹으니까
응, 우리 장인죄 없음. 2심 무죄 뜸. 장모님도 마찬가지로 억울함.
이라며 피해 쉴드를 쳐줬어. 심지어 기자 실명을 콕콕 집어가며 대놓고 싸우자는 마인드로 갔지. 그런데 웃긴 건 바로 몇 달 뒤에 대법원에서 장인이 유죄 취지 파기 환송되고 견미리도 연루되어 있는 걸로 되니까
응, 이건 우리 가족일. 더 이상 묻지 마셈.
이라며 빤스런을 치기 시작한 거야. 이거 보고 이승기 겁나 짜치는 인간이네 하며 손가락질했지. 그런데 더 웃긴 건 며칠 전에 뜬금없이 이승기가
응, 우리 이제 장인이랑 손절했음.
이러는겨. 너무 뜬금없이 손절 선언이라 이게 무슨 일이지? 했더니 몇 시간 뒤에 장인이 구속이 되었다는 기사가 떠. 그러니까 구속 기사 뜨기 전에 손절해서 자기 이미지 챙기겠다는 거지. 장인이랑 손절해야 할 때는 장인 지켜주고 가만히 있어야 할 때는 손절 이러는 게 좀 추하긴요.